하이요, 안녕하세요. 하이요, 하이요. 어디서 그냥 뭐야 이씨. 자, 불안! 어디서 그냥 씨, 누가 보면 지는 줄 알겠네 이거. 진 줄 알겠네 누가 뭐. 아, 나 게임하다 진짜 뒤질 뻔했네 이거. 휴. 이겼죠? 야, 리단 빼자. 이거 말도 안 돼. 리단이 빼. <laughs> 대단은 리단이 빼고요. 촉수. 그 다음 용량꾼 약간 스카 하자. 약간 스카 버전 가자. 용약스카. 오버스카 빼고 석궁지 넣고. 와, 벌써부터 이거 좋은데? 벌써부터 좋아요. 아, 이 자식 뺄까 이거? 아, 진짜 빼라고? <laughs> 아, 뺐어요, 뺐어요. 빼고 촉수 빼라고. 촉수 핵심이에요. 습지릉 빼고 태고에 킨들 넣고. 아니 이러면 약간 용빅 퀘스트, 용빅회냥. 어때요? 용빅회냥 이거. 아니 가마손 놓고 친구들도 용빅회 친구냥꾼.
진짜 슈발 이 악물고 채팅 씹네.
<laughs> 아니 채팅신가 촉수 한 번만 믿었어요. 진짜 한 번만. 진짜 많이, 제가 많이 부탁 안 드려요. 촉수 한 번만 믿었어요 진짜로. 채팅 씹는 게 아니고 단 한 번만. 용, 빅, 쾌, 친구냥. 용빅회 친구냥 한번 가도록 할게요 이거. 마법간지기 빼고 베란스 넣으라고요? 에메리스 빼고 거북이 넣어? 저는 승리로, 저는 게임으로 보여드려요. 논란의 마법간지기, 논란의 에메리스 어떤지 보여드릴게요. 아니
청자말 안 들으면서 무슨 청다스의 손을 믿는 겁니까? 제발 마구간이랑 촉수 좀 넣지마요.
일단 청다스의 손으로 원터치 한 다음에 푸다스의 손으로 투터치 가는 거잖아요. 두 개의 터치지 이게. 촉수 나오고 저는 진짜 게임으로 보여드려요. 촉수? 뭐 아까 뭐 촉수 빼고 거북이 넣어? 보여드릴게요. <laughs> 5턴에 어떻게 되는지 보자고요. <laughs> 아이씨, 촉수야. 너 진짜 이래야 된다 진짜. 너 에미리스 진짜 막 1코 0코로 뽑아야 돼. 제피다 알아, 제피다 알아, 제피다. 아, 용학살프 4만. 우리 촉수가 맞았네요. 용학살프 4만원짜리였는데. 자, 촉수 뭐라고? 지금? 지금 맞지? 아, 지금이래, 지금이래. 자, 갑니다. 촉수 교감 갈게요. 촉수 던진 다음에 알렉스 4만화 그냥.
됐어요. 말씀 들었죠? 촉수와 교감하는 촉교 스트리머. 아, 이게 교감이지. 촉수랑 제가 만난 지 얼마나 됐는데 서로 이제 눈빛만 봐도 아는 거죠. 아이씨, 토고 이거 배제했는데? 진짜 나왔네? 정리하기 너무 아까워가지고. 오란 건 맞아요. 아까 동전이 황금이었어요. 오닉, 자, 알렉 던진 다음에
희망을 위해.
말리고스 던지고요. 어라로 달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내가 네 놈들의
아! 뭐야, 이씨!
나는 기다리지 않아.
뭘 안 쳐요? 얘요? 아, 명치 칠 거였어, 어차피. 달릴 거였어요. 아니, 어차피 명치 달릴 거였다니까. 이거는, 아니, 상식적으로 6발 썼는데 한 발은 맞는 게 정상이죠, 이거. 아니, 무시하고 명치 칠 거였는데, 무조건. 황코? 아니, 한 발은 맞아야지, 이거. 자.
선명치 후신화였으면 잡았다 리을이응.
아, 선명 후신.
선택지가 정말
아, 선신후명이라서 망한 거구나. 아메트. 쇼. 자, 오늘 던질게요, 이거. 오케이, 필드 깔고. 13, 14, 15, 16. 4마리 남았음. 전설로 바꿔봤자 별거 없으니까. 아메트 사기 온다고. 오히려 아메트 때문에 체력 깎여가지고 더 싫을 거예요. 한라지 던지고 3마리만 내면은 퀘스트. 그럼 8마나. 그러면은 영능은 못 쓰네. 전설 갈 생각 없냐고요?
선택지가 정말 많.
저 항상 전설 가려고 게임하고 있어요. 망각 로봇.
빨리 선택해야 해.
이런 덱으로 이게 양심 없다니. 지금 촉수 가지고 사기쳤는데 당연히 이기는 게 정상이죠. 상대도 존나 못하네? 상대가 푸사인데 긴장 안 되겠어요? 겜셋 빛나리. 자, 영능초 넘길게요. 일단은 뭐 청다스의 손 한번 거치고 그 다음에 푸다스의 손 거친 요덱 용빅퀘친구냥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니, 안녕하세요. 괜찮습니다.
청자의 숨결 반과 푸사의 숨결 반.
렉사르! 그 상대는 렉사르!
자, 양꾼전.
사냥을 시작하지. 덤벼보게나.
<laughs> 청다스는 한 번인데 푸다스는 몇 번 거쳤냐고. <laughs> 자, 만냥꾼전 참격하러 갈게요, 이거. 죄송한데, 덱 근본이 틀려요. 어디 근본도 없는 카피deck vs 청다스와 푸다스의 합작. 에이, 근본도 없는 카피deck 진짜. 캐스 던지고
당연히 이쪽이 맞죠?
절 빼고요. 제발 이런 똥deck에서 제 이름은 빼달라고요. 전혀요. 다 같이 들어가 있음. 못 나가요. 토끼 던지고. 아, 뭐야? 뭐 하시는 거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추적. 속사. 빛나래? 아니 청다스랑 푸다스랑 합치니까 이거 무서울 게 없구만. 와. 야번. 뭐 무서울 게 없어요. 영웅 치고. 잡아버리고 빛나래 던지고.
이제 우린 친구야. 안녕, 친구.
무원삼디. 상대가 약한 거 아니냐고요? 우리가 센 걸로 하죠. 그냥 그렇게 합시다. 합작인데. 썩둥지. 명치로 넘길게요. 와, 청다스가 넣은 뭉축하포와 후다스의 킨들. 와, 야풀. 여기다가 뭐다? 아, 친구까지 나가주면서 푸다스의 괴수 그냥.
주의를 안내해드리죠.
와, 푸다스의 황금 괴수. 개풀. 치고요. 속사. 속사. 끝났네요. 너무 쉽네. 와, 진짜 세네. 와, 이 푸청 합치니까 무서울 게 없네. 랭크에. 올라가겠는데? 아니, 상대 덱이 쓰레기잖아. 뭔 소리야? <laughs> 우리 덱이 너무 좋은 거야.
이러면 어때?
우리 덱이 너무 좋은 거라고요. 아니, 설마 개 한 마리 남겨놓고 밧줄 태우는 거 아니죠? 에이, 설마 추하게 개 한 마리 남겨놓고 이거.
기다리지 않아.
에이, 설마. 에이, 오, 너무 추해 진짜.
아니 본인이 개똥대 굴리셔놓고 이거 뭐 저런 거 이거 좋아하는 거 보니 푸사도 한 명가 전혀요. 저는 우리의 합작이 잘 되는 게 기쁜 거예요. 저런 덱 이겨서 기쁜 게 아니고. 자, 끝낼게요. 와, 합작 덱 진짜 세네. 연승 보너스 받으면서 탈출하나? 드디어? 킵고잉? 닉네임 킵고잉이네. 연승 가나 설마? <laughs> 어제 밤에 쇄도 시르멜레 양군 영상 떠서 봤는데 18% 너무 그립다 리얼? 아니
그 상대는
쇄도 시르멜라 그거 시청자들 고통 주는 거예요. 나올 때까지 그거
조심해.
그게 뭐하는 짓입니까 지금? 20푸사 장점 1. 일단 입에 사과가 붙어있음. 죄송한데 죄송하지만 이 원활한 청자와의 커뮤니케이션 지금 덱 만든 거 보세요. 파라오. 그래서 3일 1휴방 안 지키냐고요? 3. 공지율 100%. 팔로우 삽니다. 방송률이 100%는 아니지만 공지율은 100%예요. 아니 이상한 카드 좀 빼면 안 되냐고요? 죄송한데 저도 이상한 카드가 있으면 빼겠는데 되게 이상한 카드가 없어요. 백날에 나가줄게요.
안녕, 친구.
싫어! 쇄도 시름을 해갖고 아까 뭐 그립다고요? 원활한 커뮤니케이션 다시 들고 왔어요. 그 그립다길래. 18푸사에 여러분들이 원하신다 하시길래 못 낸다고요? 전혀요? 운다스타도 찾으면 되죠? 같이 찾죠 둘 다. 자, 크라가 던지고 낼 수 있냐고요? 운다스타 있죠? 탈란지 나오면 되죠? 운다스타나 광신자. 잠깐만요. 커뮤니케이션 들어갈게요. 오케이. 아, 카톡 주고받았는데 바로 내려요. 자기가 바로 좋은 거 뽑아준다고. 자, 갑니다. 촉수 나가면 불안 유. 와, 씨. 와, 다음 턴에 하이플레이 없었는데 불안 나와줬네. 와, 대박.
용군주시여, 제가 당신의 비늘이 되겠습니다.
와, 동전. 와, 나이스.
수리 수리.
만약에 어? 이거 1등 져가지고 건들 수 있나? 동화살포? 학살이랑 잠깐만요. 커뮤니케이션 좀 할게요. 학살아. 학살아. 나 푸사. 그 능력 하수인에 좀 부탁할게. 항상 고마워. Thank you.
돌았나 이씨. 손편지까지 보냈는데 이거. 아, 학살이가 명치 달리라는 거네 이거. 이거 진리학사 없다고? 네? 아니 학살이 이거 학살 이해를 못했네. 치고요. 저 학살 아니다. 아 뭐야. 전화번호 헷갈렸네요. 아 죄송합니다. 아 학살이 아니었, 거기 학살이 집 아니에요? 뱅클. 오, 아직도 개념 없이 명출 찍어요.
비밀로운 곳을 찾았다.
자, 둘리 명치 달려주시고. 근데 이러면은 근데 6호나 7호나 똑같네.
잘 부탁해.
뭐야, 6호나 7호나 똑같네 이거. 왜 잘 부탁한다는 거지? 잘 부탁할 거는 맘과 그림자로 둘리 집어넣고 미랑자로 뽑아서 24뎀으로 끝내는 수밖에 없는데?
선택지가 정말 많.
그거 아니면 지셨어요. 푸사님 얼마만에 연승이냐고요? 진짜 청자와 소통하니까 승리가 자동으로 들어오네요 진짜로. 일단 제피러스 던지고, 와! 진짜 청자와 같이 만든 덱 진짜 치고 넘길게요. 휴! 와, 와! 구급 탈출! 와, 청다스에선 푸다스에서도 합작하니까 이거 뭐 되게 이렇게 센데? 학살이가 명치 갈긴 게 맞았네 진짜. 학살이 이제 믿었어야 됐어요. 구급 간 걸로 이렇게 기뻐하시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청자, 푸사 힘을 합쳐서 강해졌기 때문에 기뻐하는 거예요.
후회하게 해드리죠.
자, 뭐 구급다리 기뻐하겠습니까? 토끼 친추 왔다고요? 대기 길어서 왜 안 보이냐? 그건 무슨 미친 덱인가요? 이거는 이 덱은 남북 화합, 남북 합작을 뛰어넘을 동독과 서독의 통일, 후다스와 청다스의 고뇌의 끝 덱입니다. <laughs> 내절 시계 아니야? <laughs> 몰라. 아 진짜, 아 진짜, 아 장난이 드릴게요.
<laughs> 무슨 대기름 개천에. <laughs> 아, 정확히 아셨네. 이게 후다스의 청다스의 합작이지. 네, 감사합니다. 아, 즐게 마세요. 아, 연승하세요. 이게 합작이지. 해골망령. 근데 백미 봤는데 종이박에 빛날에 가마솥 들어가 있고 바로 쌍욕 뱉는 거 아니겠지? 아니 하면서 설마 킨들 던지고 또 넘길게요. 바로 쌍욕 나오는 거 아니겠지 이거? 진짜 똥대게 시청자 은근 묻어가는 거 역겹네. 아니, 요덱의 탄생은 시청자분들 손에서 탄생한 아이입니다. 죄송한데 이거 마우스 던지고 질풍 인도길 볼타 질풍 바르고 먼저 달래줄게요. 와, 수다스와 청다스의 진짜 와, 덱 진짜 와, 감탄밖에 안 나오네 이거. 상대 강화속도 안 보냐고요? 리얼 문보라 용학살포 나가서 영능으로 7데미지 누적해주시고. 와, 진짜 세네. 가마솥 대체 있냐고요? 없어요. 대체 없습니다. 유일무이한 카드예요. CIP. 아, 질풍 그냥 빨리 쓰고 딜 누적 좀 하는 게 나을 것 같았어요. 와, 할 거 없죠. 아무리 둘러봐도. 비전 숨결 가마솥에 치고 앉아있고 암광 쓰겠다. 오, 이렇게 가시겠다. 알렉? 이러면은 불안 나가줄게요. 영치 달리고. 와, 이게 뭐야 도대체. 아니 정체가 뭐야 와. 카르트 메뚜기 때 위로 던지고 잡고 볼타에 영능에 잡고 영치 치고 끝내줄게요. 와,
하스스톤 16인 레이드 같은 거 나와서 푸사 시참하다가 똥 싸고 개뚝 까맞는 거 보고 싶다.
푸사 시참하다가 똥 싸고 개뚜까하는. <laughs> 죄송한데 레이드 보스가 푸사 덱 들고 나와요. 마법간직에서 막 확률 조정돼가지고 마법간직에서 시르밀라 막 확정으로 나오고 막 진짜.